근데 카메라가 너무 뿌예.
아, 뿌얘다고? 알았어. 일부러 뿌얘게 한 거야. 이뻐 보이게 하려고.
선명해야지.
선명해야 되나?
또렷. 조금 또렷한데 마음에 들어.
나 저 의자 갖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팻두 오빠는 의자를 가져온다고 얘기하고요. 저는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이유 황희연님.
뽀샤시 하지?
뽀샤시의 마음에 들어. 안녕하세요. 올라와서 뭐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이게 선 연결이 조금 잘못돼가지고 그래서 못했어요. 어떤 의자를 가지고 올까? 나 좀 허리 아픈데 편하게 앉는 의자 앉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오빠 거기 앉자. 내 오늘 내 손님이잖아 오늘.
이거 내가 앉으면 부러져.
어? 부러지는지 해보자. 오, 의자 실험. 이거 부러지는지 아닌지 실험.
야, 다리 지금 흔들리는 거 봐, 앉아봐, 앉아봐. 흔들려.
와, 아, 좀 흔들리네. 알겠어. 내가 여기 앉을게.
근데 괜찮아, 내가 앉을게. 부러지면 사면 돼. 다이소 거야. 아니, 그 이케아 거야. 그래, 내 친구야.
알겠어. 근데 화면 이걸 이렇게 해, 왜? 이렇게 해서라도 쏴야지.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이게 너무 보인다 이거.
이걸 글루건으로 붙여놔서 움직이면 안 돼.
아, 그래?
<laughs> 야, 어떻게 하는지, 나 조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조명은 원래 얼굴 아래나 위에서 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네.
아, 잠깐. 아, 아까, 아까 그럼 나
차이가 없어?
그럼
원래 이걸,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이거 사람 얼굴에 비추면 눈, 아, 그 눈깔 부시지.
눈이 부셔도 이게 훨씬 더 예쁘다. 오, 예쁘다.
진짜?
훨씬 더 예쁘죠.
그래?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나는 할 말이 떨어지잖아, 지금쯤에. 그러면 아, 여러분 할 말이 없네요.
아, 그런 멘트를 하면 안 돼.
<laughs> 아, 여러분 할 말 더럽게 없네요.
할 말이 없어도 할 말이 괜히 있는 척 해야 되고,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뭘 했는지 다 얘기를 해야 돼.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셨어요? 마가 뜨면 안 된다고 지금 생방송 할 줄 몰라요. 자, 그러니까 오늘 하루 뭐 하셨어요?
아, 뭐였지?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오늘 저는 일단 한 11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채채티비 유튜브 한 3시간 정도 촬영을 하고, 그리고 나서 늦은 점심을 먹었어요. 53kg까지 나가더라고 내가.
와.
리액션만 할 거야, 네 채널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야, 양념이 아닌데 괜찮아?
당연하지. 나 진짜 세 조각 먹고 간다고 선전포고했고. 오빠 미리 먹었지? 아, 먹었네.
안 먹었어.
아씨, 먹었다.
안 먹었어.
먹었어. 왜냐면 이게 이미 살이 보여.
어?
먹었구나. 아유.
엄마 두 조각 줬어.
아, 네, 어머니.
<laughs>
너무 탈룰라였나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와, 역시. 접시.
트위치 구독하는데 돈 들어요?
트위치 구독하는데 돈 많이 들어요. 막 24개월 구독도 있어요.
그 사람 채널 구독하는데? 그럼 난 뭐가 좋은데? 돈 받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팔로우고 구독이란 개념이 따로 있는데 24개월 구독하면 24개월 동안 광고도 안 나오고, 그리고 여기 얘네들이 만든 이모티콘을 쓸 수 있어.
응.
근데 나는 구독을 아직 안 열어놨어.
아, 진짜 맛있다. 어떡하냐. 와, 와, 황금 올리브는 기름 그게 튀김 맛이 다 했다.
다행이다. 좋아해서.
내가 원래 졸업식 때 신동훈한테 오빠 올래? 이렇게 얘기했다. 근데 신동훈이 나는 가면 좋지 라고 얘기했어.
음. 아, 그때 사귀고 있을 때였어?
아, 지랄하지 마. 사귄 적이 없는데. 아, 짜증나. 나 말 안 해.
이렇게
아니, 사귄 적이 없는데 뭐 사귀고 있을 때야. 아,
삐져 있을 때 내가 빨리 먹기.
진짜 빡쳤어 나. 아, 나는 진짜 신동훈이랑 사귄다는 댓글 다 지워 진짜. 아, 내가 사귄 적이 있으면 그냥 아, 제가 그분이랑 예전엔 그랬었죠. 이렇게 쿨하게 할 수 있는데 예전에 악플 중에 뭐 달린 줄 알아요? 신동훈이랑 둘이 모텔에 손잡고 나오는 걸 봤대. 아, 애초에 우리 손을 잡은 적이 없고요. 모텔 가진 적이 없어, 간 적이 없어. 만남 나 진짜 주먹 펀치할 거야.
유튜브에
닭 다리만 먹고 나 집에 가도 돼?
자리 먹고.
너무 늦게 주문을 했잖아. 우리가 인간적으로. 내가 10시 이후에 안 먹는단 말이야.
아, 그래? 10시에 가. 10시에. 10시에 딱 가면 되잖아.
집 가서 할 일 진짜 많은데.
10시에 가나 50분에 가나 똑같지. <clears throat> 나 팻더곰.
돼지.
오! 오!
와!
채채님 택시비요.
<laughs> 야! 야! 아따벼님 택시비 진짜 감사합니다.
야, 그 나한테 주지.
와! 아예 대놓고 말씀을 하셨어.
<laughs> 야. 아, 자, 뭐?
대놓고 채채님 택시비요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와.
와.
아따비 그거 날 주지.
아, 채채님 택시비요.
나 오늘 먹고 오늘 벌어먹고 오늘 사는 사람이야.
아니, 아따벼님, 제가 드릴 말씀 있는 게 제가 생방송을 지금까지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후원 받는 게 처음인데 아예 대놓고 택시비, 채채 택시비라고 얘기하니까 아, 눈물이 난다. 후원 감사합니다.
자.
아, 진짜 나 받아간다.
자, 아이고 아따비니고.
아따벼님, 나중에 채채가 트위치 하면은 꼭 채채 채널 놀러 오세요.
아. 야, 닥쳐.
아, 조용히 해봐.
저 돈 이제 나한테 쏘셔야 돼.
채채 채널 이제 놀러 오시면 제가 꼭 기억하겠습니다.
야, 안 돼, 안 돼. 아니야.
왜냐면 내 인생 첫 후원이야 이게 진짜.
야, 아따비님 저.
하타벼님, 이게 제 인생 첫 후원이고요.
아.
와, 세상에. 닉네임부터 훌륭하십니다. 아따벼님.
아따비님.
10,000원의 리액션 이렇게 후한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 바로 저 채채. 페이싸.
아, 1,700원.
이건 펫두 형 거 7.
오빠 그럼 나 5,000원 줘도 되겠다.
야, 우리 리액션이야, 리액션.
리액션을 해보자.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오빠 뒤로 와서 절이라도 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절해. 자, 펫도 절하고 있습니다. 자, 2만 원. 안 보이잖아. <laughs> 아니, 이쪽으로 와. 빨리 절해. 자, 자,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건 팻두 형 거래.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사들고 이제. 오, 어떡해, 오빠!
채채 누나 사랑해요.
오빠 채채 누나 사랑한대. 나 10,000원 줘 빨리. 리 땡땡땡님 위에 있었어.
이두환 아니야?
아니. 확인해줘, 제발 확인해줘. 제발 확인하고 나 10,000원 줘. 채채 누나 사랑한댔단 말이야, 제발.
진짜?
주대요. 확인해. 확인하라니까 진짜. 지금 확인하면 뜨잖아.
그게 투네이션 확인이 안 되고 트윕은 확인되는데 트윕이 안 떠 있잖아. 10,000원 좋아. 10,000원.
그래.
자.
얼마 안 되지만 전재산입니다.
오.
오, 어떡해.
덕분에 빈털터리 두 분 다 사랑합니다.
아, 왜 2달러를 줘, 인간아. 페이크 외쳐.
야, 준빠템 3,000원 넣어주라고 준 거야?
줌바땡 1. 아니, 둘 다.
아,
줌바땡님 그 누구한테 주신 건지 명확히 해주시겠어요?
준빠템 아니야. 준땜원이라고.
준땡원님 그 누구한테 주신 건지 명확히 해주실래요?
아, 준빠원인가? 준빠원인가?
준땡원님.
채채 누나 신동훈 형이랑 언제 사귈 거야? 쪽.
아, 사귀진 않겠지만 돈은 받겠습니다.
아니야, 잠깐. 알았어.
1,000원 줘.
알았어. 아, 기다려봐.
아까 다시 계산해.
알았어. 자, 우선 10,000원은 저 진짜 널 준 거야?
진짜라고 봤다고 채채 누나 하면서 그 내가 소리 막 질렀잖아 아까.
알았어.
진짜라고. 여러분 이거 나중에 후원카 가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야, 너 내 10,000원 없어졌는데. 아, 야.
이거 아까
<laughs> 엄마한테 바꿔올게, 10,000원짜리. 야, 엄마한테 아니, 엄마한테 5만 원짜리 갖고 올게.
여러분 지금 후원해 주지 마세요. 기다리세요. 또 바꿔온다고 하십니다. 예예. 오빠 1,000원 내가 갖는다. 채채 누나 신동훈 얘기했으니까 알았지? 네.
10,000원 줬잖아.
어어.
펫두는 채채 누나에게 4,000원을 달라.
오! 또 준 거야?
오, 또!
그럼 봐라. 4,000원, 7,000원이잖아. 인간적으로, 그지? 아까 3,000원, 4,000원.
아, 거기다가 나 아까 10,000원, 10,000원 이미 이건 끝났어.
이거 끝났고.
끝났고 지금 3,000원, 4,000원에서 7,000원, 27,000원.
7,000원에서 인간적으로 수수료 좀 떼서 한 4,000원으로 수수료 좀 떼줘라. 7,000원에서 3,000원 수수료.
에이, 좋아.
그래서 내가 3,000원 줄게.
알겠어. 우리 앞으로 이런 방송 계속 할래?
<laughs> 아니, 엄마가 새 돈으로 줬어.
<laughs> 앞에 현금을 깔아두고 그걸로.
새 돈.
어머, 빳빳해, 어머, 빳빳해.
빳빳한 새 돈으로. 야, 세금 떼가야지.
빳빳해, 얇아.
야, 나도 세금 내야지. 나도 대한민국이 또 저기 뭐 국가 국민인데. 뭐, 야, 아니야.
그러니까 세금 너무 떼가는 것 같아. 국세청인 줄 알았어, 나 진짜.
야, 그게 아니라, 아니, 세금이 이게 카드로 결제하잖아.
무슨 너 회계사 신고 제대로 해라. 세무사 신고 제대로 해라.
10%인가 그래. 10% 넘지 않아? 그럼 내가 좀 덜 가져간 거야.
여러분.
1,000원 더 줘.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오빠도 어쨌든 후원 받았잖아, 그 전에.
아, 그렇지. 아, 그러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댓글만 많이 달아.
어? 예니야, 나한테.
채채 누나 사랑해요.
오!
아.
팻두형 죄송해요.
아까 저분이었어. 맞아. 1,000원 줘.
그러면 이제 수수료 떼고 700원.
나 100원짜리 없단 말이야. 이야! 거야 지금 얘기.
어?
와.
와, 축하합니다.
이건 팻두 오빠 거요.
와, 축하합니다. 이제 조금 약간 공평해진 것 같아요, 저희가.
아, 저 아따뷰.
아, 나 이거 돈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민망하냐.
아, 진짜 너무. 은재미가 후원하려고 했는데 잘못 눌렀는지 후원이 안 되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유, 괜찮아.
충분합니다.
다시 잘 누르면 되니까. <laughs> 아니야.
아니, 충분하고요.
아니 근데 나 아따뷰님 너무너무 감사해. 왜냐면 와, 저,
왜? 나한테 이렇게 돈 주셔가지고 택시비 주셨거든.
아따뷰님 단톡방에서도 또
저 원래 오늘 택시 안 타고 버스 타고 가려 했어요. 왠 줄 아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보다 돈을 조금 벌었어요, 이번 달에.
아, 진짜.
그래가지고 알뜰살뜰 살려고 이제, 아, 그럼 버스 타고 좀 오래 걸려도 버스 타고 가야겠다라는 생각하고,
버스를 이제 혼자 빌려서 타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 전세 내가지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아, 여러분들 덕분에 택시비, 간식값, 햇반값까지 다 이제 두 분 다 자나깨.
아,
맞아요. 자나깨나 자나깨.
잔악계가 뭐야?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laughs> 우리가 이걸 너무 보여줘서 그래. 이런 백팩을 많이 메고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이는 28이지만
레이븐 안녕하세요. <laughs>
23살처럼 살고 싶어갖고 이렇게. 아, 리언미님 이제 왔는데 채채님 빠이네. 아까 진짜 재밌었어요 저희.
아이고, 리얼미디어 맨날 오시는 분인데.
아, 아까 진짜 재밌었는데 저희.
아이고, 이제야 돌려보셨네요.
아, 아쉽네요. 그래서 고맙습니다. 채채 트위치 하면 꼭 보러 오세요.